안녕하세요. 국회 입법데이트의 임윤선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트륨 신호등 표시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소비자가 식품을 구입할 때 나트륨 함량을 보다 쉽게 구별하기 위해 만든 제도인데요. 오늘 입법데이트에서는 관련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새누리당의 문정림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문 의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요즘 나트륨 신호등 표시제 도입에 대해서 앞장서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전 국회 사무처에서는 나트륨 줄이기 선언식까지 있었습니다. 먼저 여러 시청자분들에게 나트륨 줄이기 운동이 무엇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국회가 국민의 대표 기관이잖아요. 그래서 국민의 대표 기관인 국회가 나서서 지난 11월 21일 날 나트륨 줄이기 운동 선언식을 했습니다. 국회 사무처 정진석 사무총장님이 이제 대표로 참석하셨고, 사무처 직원, 또 국회 식당, 또 국회의원 중에 보건복지 소속 여야 의사 출신 의원이 또 참석을 했고요. 또 국회 식당의 영양사, 조리사를 포함한 또 여러분들이 참석해서 국회에서부터 나트륨 줄이기 운동을 하자라는 선언식을 했는데요. 앞으로 해야 될 내용을 소개해드리자면 국회 본청과 국회의원 식당이 있거든요. 주 1회 한 끼는 나트륨을 줄인 식단을 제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나트륨 저감화가 된 식단, 덜 짜지만 건강에 좋은 식단을 맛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주기적으로, 장기적으로 할 계획이고요.
네.
이것을 위한 이제 선언식을 한 것이고, 앞으로 이제 저감화된 식단에 나트륨이 종류별로 어떻게 표시되어 있는지 모형도 제시하고 이럴 계획입니다.
네, 지난 8월 말에 대표 발의하신 법이 식품위생법 개정안이고 이것을 바로 나트륨 신호등 표시제 도입 법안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법안을 발의하시게 된 배경을 여쭙기 전에 일단 법안의 핵심 내용이 뭔가요? 신호등이라고 하니까 잘 와닿지가 않아서요.
예, 예. 제가 발의한 것이 이제 식품위생법 개정안인데요. 제가 그림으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식품군별로 이제 적절한 나트륨의 양이 어떤가를 먼저 정하고요. 중간 정도일 때 황색의 원형, 그 다음에 나트륨의 함량이 그보다 높을 때에는 적색의 원형, 그 다음에 나트륨이 중간 성분보다 낮을 때에는 이제 초록색으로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고나트륨, 중간 나트륨, 저나트륨으로 표시하기 때문에 신호등 표시제라고 하는 것이죠.
아, 빨강, 녹색, 적색 있는 걸 보니까 마치 삼색 신호등처럼 보이는데 기준치보다 높다라고 하면은 예컨대 라면의 기준치가 요만큼인데 요 라면은 기준치보다 조금 수프에 나트륨량이 많다. 그럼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겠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식품 군별로 나트륨의 함량을 정하고 고나트륨, 중간나트륨, 저나트륨인 식품을 각각 색깔과 글씨로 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소비자가 알기 쉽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저나트륨 식품을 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는 법안이고요. 또 이것을 또 발의하게 된 배경은 우리나라 국민이 나트륨 섭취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4,878mg을 일일 섭취하고 있는데요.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일일 섭취량이 2,000mg이거든요.
두 배가 훌쩍 넘네요.
예, 예, 2.4배가 됩니다.
네.
그래서 자율적으로 나트륨 함량을 높이기 위한 여러 노력을 정부도 하고 있지만 이렇게 해서는 획기적으로 낮출 수가 없다는 판단에서 의무화하는 이런 법안을 낸 것입니다.
아예 시각적으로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예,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의원님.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현행법에 따라서 이미 가공식품이나 제조된 식품에 나트륨 함량이 표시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무엇이 달라지나요?
예, 예. 우리나라 영양 성분 중에 9가지를 이제 기본적으로 수치를 표기하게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게 전체 열량, 그다음에 단백질, 그다음에 지방 종류, 그다음에 나트륨, 이런 것들을 당류 이런 것들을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트륨 같은 것도 표시하게 되어 있는데 그 100g 중에 몇 밀리그램 포함되어 있느냐 숫자로 표시하게 되어 있고요.
네.
예를 들면 스낵류를 보더라도 스낵류가 이렇게 큰 포장이 되어 있으면 뒷장에 작은 글씨로 여러 가지 영양성분 포장 중에 구석에 뒤쪽에 작은 글씨로 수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100g 중에 몇 밀리그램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의 의미를 알기가 어렵죠. 소비자들이.
잘 보이지도
노인이나 어린이나 보이지도 않고 이것의 의미도 모르는 것이죠.
않고 그다음은 그렇죠.
예.
그다음은 계산은 계산대로 해야 되고 잘 알 수가 없겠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이게 한눈에 알 수가 없었던 것을 지금 아예 시각적으로 한눈에 떡하니 이거는 고나트륨입니다라고 보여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이 쉽겠습니다.
예. 예. 예, 고나트륨, 중간나트륨, 저나트륨을 원형의 모양의 색깔과 큰 글씨로 이게 기준보다 높다, 낮다, 고나트륨이다, 저나트륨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가동력도 높고 그래서 쉽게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예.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조금 전에 판례를 통해서 이런 나트륨 신호등의 표기 대상이 되는 식품들이 한 29개 있다고 했는데 어떤 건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장기 보존식품 있잖아요. 레토르 식품이라 그래서 또 저기 전자레인지에 잠깐 돌려서 먹는 그런 식품들도 포함이 되고요. 또 장류, 그다음에 뭐 초콜릿류, 면류, 그다음에 빵 및 만두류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가공식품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들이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짠맛에 길들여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품류마다 나트륨의 적정량이 어떤 정도인가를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업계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이제 기준을 정해야 되죠. 군별로. 그래서 예를 들면 햄류도 짠 햄이 있고 덜 짠 햄이 있잖아요.
그렇죠.
스팸류가 대표적인데 치즈도 짠 치즈가 있고 덜 짠 치즈가 있잖아요.
예.
그것을 이제 중간 나트륨, 적당한 나트륨의 성분이 어느 정도이냐를 정하고 고나트륨, 중간 나트륨, 저나트륨을 표기하게끔 하면 식품업계는 덜 짠 식품을 개발하려고 할 것이고 국민은 또 덜 짠 식품을 섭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제가 말씀 듣는 중에 놀랍게 된 사실은 지금까지 식품군별의 적정한 나트륨 기준이 정해진 게 없었군요.
예, 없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그냥 알아서 자율권 뭐 짜게 먹는 사람은 짜게 먹는 거고 지금까지는 기준이 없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기준을 새롭게 마련한다라는 것에 아주 큰 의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기호에 따라 그냥 만들고 섭취한 것이죠.
예, 그러네요.
예.
그렇다면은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 아까 전에 9가지 칼로리라든가 나트륨, 단백질, 당류, 지방 이런 것을 표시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사실 여자들 입장에서는 나트륨 외에도 민감한 것이 지방과 당류의 포함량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좀 신호등 표시처럼 <laughs> 표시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럴 계획은 없으십니까?
그렇죠.
예.
말씀대로 이제 나트륨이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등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표기한 것인데 또 지방도 비만의 원인이 되잖아요. 당뇨도 이제 당뇨를 비롯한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 현황을 살펴보면 당뇨는 이제 여성의 경우에 하루 2000 칼로리를 섭취할 때 지금 당류 섭취량이 권장량이 2000 칼로리 중에 10% 이하로 섭취하게 되어 있는데 아직 권장량보다 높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매년 당류 섭취량이 우리나라 식습관이 높아지고는 있는데 일일 권장량을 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트륨만큼 시급한 문제가 아니군요.
예, 예. 그래서 우선적으로 취하게 된 것이고요.
예.
지방도 지금 총 지방량, 그다음에 트랜스 지방, 포화 지방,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을 지금 표기하게 되어 있는데요. 트랜스 지방 같은 경우는 2007년부터 표기하는 것을 의무화한 이후로 2005년에서 2012년 사이에 7년 사이에 보면 10% 이하로 줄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표기를 하는 것이 정말 섭취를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라는 것은 표명이 되어 있고요.
네.
지방류 전체를 지금 신호등 표시제와 같이 표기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말씀대로라면 나트륨 섭취량이 가장 시급한 문제인데 아까 전에 나트륨 섭취량이 일일 섭취량이 OECD 권장량의 OECD 권장량이라고 하셨나요?
아, 세계보건기구니까 WHO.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름 무식해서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무려 2.4배에 달한다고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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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나라는 어떤가요? 사실 저는 미국이나 뭐 유럽, 남유럽, 이탈리아 같은 곳을 가면 거기도 만만치 않게 짜게 먹거든요.
예, 그 말씀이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이 1일 2000mg인데요.
예.
우리나라가 4878mg으로 2.4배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나 영국, 유럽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조금 짜게 먹는 습관이 있어서 그 3200mg대거든요.
그렇죠.
어, 예, 예.
그렇습니까? 막상 먹을 때는 훨씬 더 짜게 먹여지던데 왜 우리나라 섭취량이 더 많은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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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 우리나라 섭취량의 지금 한 80% 수준을 먹고 있고요. 그렇지만 세계보건기구 2000mg보다는 훨씬 넘는 거죠. 150% 수준을 먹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죠.
또 우리나라랑 식습관이 비슷하고 문화적 습관이 비슷한 일본도 지금 4200mg대거든요. 그러니까 섭취량이 높습니다.
만만치가 않네요.
하지만 우리나라 4878mg은 아까 OECD 국가 말씀하셨는데 OECD 국가 중에 가장 높은 섭취량, 또 세계 수준에서 가장 높은 섭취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니, 왜 그런 거죠? 왜 유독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트륨 섭취량이, 제가 막 가서 먹기로는 그 미국 피자 하나를 먹어도 굉장히 짜고 그 짠 데다 또 소금을 쳐서 먹던데, 그런데도 우리나라 섭취량이 더 많은 이유는 뭐 국물 때문인 건가요?
그렇죠.
뭐, 예.
예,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유럽 가서 보면 치즈도 짜고 고기에도 짠맛이 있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희보다 국물 있는 음식이 좀 적잖아요.
네. 국물이 원흉이군요.
고작 쑥 정도인데 우리나라 음식을 보면 국찌개가 기본적으로 몇 개 들어가잖아요.
네.
국찌개, 또 김치류, 장류, 젓갈류, 또 잘 먹는 면도 뭐 비빔면에서 장으로 버무려져 있거나 국물 자체가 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식습관이고요. 국과 찌개 같이 맵기 국물을 먹는 음식, 예, 장류, 젓갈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우리나라 나트륨 섭취원을 주요 섭취원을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조사한 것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 찌개류, 그다음에 부식류, 김치류, 그다음에 뭐 간식, 면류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반찬 하나하나는 미국 음식이나 뭐 유럽 음식보다 덜 짤지 모르겠으나 이것을 저희가 여러 개를 한꺼번에 먹고 국물까지 먹다 보니까 총량에서 훨씬 그들의 섭취량을 상회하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하나하나의 성분의 나트륨 함량도 중요하지만 전체 식습관 중에 각 부식류나 찌개류 이런 것들의 나트륨 성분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좀 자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근데 한 가지 저는 좀 이 부분을 여쭙고 싶은 게 지금 개정안은 가공식품류에 좀 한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가공식품류보다도 전 더 위험한 게 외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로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을 가보면 간이 굉장히 센 경우가 많더라고요. 사람 입맛을 자극하기 위해서. 이 외식 산업, 일반 음식점들을 조금 뭐랄까요? 규제하는 그런 방안은 계획이 없으십니까?
예, 그 말씀하신 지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공식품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는 식단 내에 조리할 때 덜 짜게 먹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 내, 직장, 또 외식 다 중요한데요. 사실 우리 국회 식당에서 일주일에 한 번은 덜 짜게 먹자라는 것이 우리 식단 속에서 덜 짜게 먹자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현재로는 외식업체, 식당에서 덜 짜게 먹자는 것을 법으로 정해서 규제를 할 생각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식품의약품안전처나 복지부 등에서 또 이러한 부분의 안내, 교육, 홍보를 하고 있고요.
네.
또 방법 중에 하나는 군대라든가 학교라든가 단체 급식을 하는 곳은 적어도 하루 한 끼는 매번 그 음식을 먹잖아요. 그래서 식단 속에서 덜 짜게 먹기 위한 식단을 개발하고 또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상에서 먹는 음식 조금씩 덜 짜게 되면은 외식에 짠 것을 좀 거부감을 느낄 텐데 일상에서 우리가 먹는 것도 짜다 보니까 외식에 조금 짠 것에 너그러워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상에서 저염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네요. 근데 이쯤에서 시청자분들은 약간 궁금할 것 같긴 해요. 나트륨 섭취, 과잉 섭취 그거 기호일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나트륨을 적게 먹어야 되는 건지 의사셨잖아요.
그렇죠.
예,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 나트륨이 생리적으로 우리 몸에 이제 필요한 성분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신경 자극을 하는 역할도 하고 근육 흥분, 또 생체 내에 그 전해질 조정, 또 삼투압 조절 이런 중요한 성분인 것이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하루에 소금 5g 이상을 만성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고혈압, 심혈관 질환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소금 5g이라는 거는 티스푼으로 하나거든요. 근데 좀 기억하기도 별로 안 좋은 기사였지만 최근에 계모가 그 의붓 자식에게 티스푼으로 3숟갈 소금을 2달 동안 먹였는데 막상 사망하게 됐잖아요.
네.
그게 단기적으로도 2달 동안 소금을 하루에 5g 이상 먹으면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그것을 3스푼씩 2달 동안 먹였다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사망한 사건이 이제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우리가 그렇게는 하지 않아도 하루에 5g 이상만 장기적으로 먹어도 고혈압, 당뇨, 만성 질환으로 사망에 이르는 것이죠.
아, 나트륨 섭취가 그렇게 위험한 일이군요.
예, 그렇죠.
사람의 생명을 바로 진짜 단기간에 좌우할 수 있는, 지금 말씀을 듣고 저는 상당히 깜짝 놀랐습니다.
이 나트륨 섭취에 따른 사회적 비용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 이유가 이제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이제 만성적으로 고혈압, 심장질환, 혈관질환 이런 만성질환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런데 이런 비용들이 1년에 건강보험으로 4조 9천억 정도 되거든요.
4조 9천억이요?
예, 예. 현재 2010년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그 치료 비용을 소요되는 돈이 4조 7천억.
예, 예. 그렇죠.
예.
건강보험에서 지불하는 비용만 4,878mg을 우리가 일일 섭취하고 있는 현재 기준으로 1년에 4조 9천억이 드는데 일일 4,878mg을 3,000mg 정도로만 낮춰도 1년에 건강보험 재정을 3조 아낄 수 있고, 예, 예.
예. 3조나요?
이로 인한 사망으로 인한 노동력 상실 이런 것들을 또 계산해 보면 1년에 또 10조 정도가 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1년에 13조 정도를 줄일 수 있다는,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민의 생명도 구하고 또 사회적 비용도 줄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요 티스푼으로 요만큼의 소금이 연간 13조를 아낄 수 있다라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티스푼 하나가 조를 주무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은데 혹시 외국에서도 나트륨 신호등 표시제를 시행 중인 나라가 있습니까?
예, 예. 유럽에서 핀란드가 대표적이거든요. 1992년에 핀란드가 우리와 같이 나트륨을 고나트륨, 저나트륨으로 표기하는 의무화 법안을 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92년이니까 지금 2013년, 21년 된 것이죠. 그래서 20년 만에 저감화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트륨을 처음에 이제 그 남성의 경우에 92년도에 5160mg, 여성의 경우에 4160mg 이렇게 섭취를 했거든요.
네.
근데 20년이 지난 지금에 남성은 3200mg, 여성은 2400mg 이런 정도로 낮춰졌습니다.
과거 90년대는 우리나라랑 별 차이가 없었는데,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군요.
예, 예. 그래서 사망률이 남성은 4분의 1, 여성은 6분의 1로 줄었거든요.
예. 그렇습니까?
이 나트륨과 관련된 고혈압, 심장질환 이런 것들로 인한 사망률이 4분의 1, 6분의 1로 줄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만은 이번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은 이 모든 말씀하신 제품의 의무 조항이 되는 거잖아요. 만약 위반 시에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예, 이 표시 자체를 안 하는 경우에는 식품의약품 안전처나 시도에서 영업을 취소하거나 또 6개월 이내에 영업을 정지할 수가 있고요. 아예 표기를 안 하는 경우.
예.
근데 이제 표기 방법을 준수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현재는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표기 자체는 의무화되는 것이죠. 예.
이거 만만치가 처벌 조항이 사실 약하지가 않습니다. 예, 다들 준수하게 될 것 같습니다만은 솔직히 식품업계는 반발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laughs> 어떻습니까, 반응이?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대표적인 반대라기보다 우려의 말씀을 들은 게 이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으로 표시할 때 고나트륨 빨간색이 불량식품이다. 이런 인식을 가지면 소비자가 구매를 하지 않을까 봐 걱정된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근데 그러한 부분은 우리가 함량을 적절하게 우리가 식품 업계랑 또 식품의약품 안전처랑 함께 머리를 맞대고 적절한 기준을 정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저나트륨 제품을 개발하는 노력을 하면 그런 우려는 줄어들 것이라고 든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포장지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유예 기간을 2년을 뒀거든요.
예.
그래서 2년의 유예 기간 동안에 적절한 기준을 정하고 또 포장을 바꾸는 방법 이런 것도 의논을 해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무래도 식품업계 입장에서는 매출의 감소를 우려하고 비용의 증대를 걱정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지만 뭐 정해준 기준대로 식품을 제조 및 가공하게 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국민 건강을 위해서는 좀 시급히 처리해야 될 법안이 아닌가 싶습니다만은 이 법안 이번 정기국회에 통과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정기 국회가 이제 12월 10일 날 회기가 이제 만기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어렵겠지만 지금 보건복지위에 상정되어 있기 때문에 법안 심사를 하고 이제 법사위를 하고 본회의를 통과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같은 의원님들 또 국민의 관심 또 업계의 노력 또 식품의약품안전처의 노력이 함께 가야지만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나트륨 함량 줄이기 운동 좀 범국민적으로 널리 널리 퍼지기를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네, 국회 입법데이트 오늘은 새누리당의 문정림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